안녕하세요. 장사 배우는 남자 장배남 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매장 인테리어 공사하는 현장에 나왔습니다. 인테리어 현장에서 봐줘야 될 것들, 조정해야 될 것들, 그리고 현재 잘 진행되고 있는지 이런 여부들 확인하기 위해 나왔고요. 그 현장을 카메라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시죠. 저희 이제 매장 앞에 다 왔고요. 그러면 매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장이고요. 자, 이렇게 안녕하세요.
네, 나오셨어요?
네, 왔습니다. 저희 부장님 열심히 일하고 계시네요.
좀 전에 광명 왔다 갔는데.
광명주방, 예, 보러요?
예.
이렇게 덕트 들어갈 거 준비하고 있고요. 지금 공사가 아직 한참 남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쪽은 주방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타일. 부장님, 이쪽 3200 맞죠?
예.
조금 매장 뒤쪽인데, 원래 폴딩 도어가 있었는데 주방으로 쓸 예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았습니다. 이쪽으로 덕트 배관이 빠질 거고요. Flexible입니다. 덕트 flexible. 여기는 덕트를 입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꽤 많이 뺄 거예요. 길이가 꽤 저 옥상까지 올려야 되기 때문에 마력도 좀 센 팬을 써가지고 연기를 빨아 올릴 겁니다. 저는 이제 이쪽에 어떻게 꾸밀 건지 그런 것들 좀 판단을 해야 되고요. 전기공사 다 끝난 거죠?
아유, 아직 안 했는데, 저기, 스맙을 받으려니까, 저기 건축물 대장이 아직 안 나왔대요.
예. 예, 예.
그게 서류가 들어가야 되는데, 내일이나 뭐, 나온다는 것 같은데, 그게 나와야 이제, 예, 승합 공사가 남은 거예요, 이제.
아직 안 들어왔구나.
내일하고, 저,
여기 사장님들 바쁘셔가지고 그래, 열심히 잘 하고들 계시네요.
원래 바닥을 타일로 하기로 했다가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지금 에폭시로 마감을 해야 하는 갑자기 변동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알았어.
지금 타일을 사놨는데요. 옆에 보이시죠?
그러면 거기 종이처럼
그래도 한번 어떤 타일인지 궁금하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빼드려요, 빼.
빼드릴까 하나?
예.
한 장은?
깜장색이 아니구나.
예.
깜짝색 아니야.
가만 있어보세요. 빼드릴게.
이런 걸로 약간 나무 느낌이구나 이게.
빼요, 빼.
하나 빼면 되나? 하나 하니까.
요 위에 다홍색.
거기도 다 홍색.
예. 그리고 여기 들어가잖아요.
예, 요 밑으로, 여기 밑으로 다 홍색.
요 박스 요거도 다홍색. 아니, 요 박스만.
요 박스만 사각으로.
예.
예, 예.
저희 구독자한테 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인테리어업자 김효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현장에 오면은 그때그때 또 상황을 보면서 임기응변으로 또 해야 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좀 경험이랑 좀 센스가 있어야 되는 부분인데 의외로 남는 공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계획했던 거랑 조금 다르게 공간이 좀 애매하거나 그렇거든요. 물론 뭐 설계 도면이랑을 그리지만 또 실제로 이제 공간을 와서 보는 거랑은 많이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은 경험이 많이 필요한 겁니다. 규정된 대로만 하다 보면 생각했던 대로 안 나오고 되게 어설퍼지거든요. 계속 작업들을 하고 계십니다. 좀 제가 오면 추가되는 것들이 계속 있어가지고 나오지 말라고 하시는, 그렇죠. 일거리가 계속 추가되니까 어쩔 수 없죠. 근데 감안하고 해야죠. 처음에 이제 오더를 줄 때는 이렇게 바운더리를 구체적으로 못 주고 중간에서 와서 세부적으로 현장 보면서 하니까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바닥이 타일에서 에폭시로 바뀌면서 또 공정이 하나가 추가됐어요. 이런 부분들이 좀 애매하죠. 공사는 또 인건비여가지고 재료대 이런 거를 떠나서 공정이 바뀌면 준비해야 될 것들이 또 생기잖아요. 그리고 들어오시는 분들 틀리고, 한 분이 이 양을 많이 들이면, 일거리를 많이 들이면 그래도 저렴하게 진행하는데, 공정이 다르면 각각 다르신 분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개인당 양이 많지 않아서 또 가격 조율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저희 부장님이 다 잘 해주시고 있어요. 혼자 멀티로 많이 뛰시면서.